창세기 이십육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이십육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십이 절 읽습니다. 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하여 그 해에 백 배나 얻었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그 사람이 창대하고 왕성하여 마침내 거부가 되어
양과 소가 떼를 이루고 종이 심히 많음으로 블레셋 사람이 그를 시기하여
그 아버지 아브라함 때에 그 아버지의 종들이 판 모든 우물을 막고 흙으로 메웠더라.
아비멜렉이 이삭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보다 크게 강성한즉 우리를 떠나라.
이삭이 그곳을 떠나 그랄 골짜기에 장막을 치고 거기 거류하며
그 아버지 아브라함 때에 팠던 우물들을 다시 팠으니 이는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 블레셋 사람이 그 우물들을 메웠음이라. 이삭이 그 우물들의 이름을 그의 아버지가 부르던 이름으로 불렀더라.
이삭의 종들이 골짜기를 파서 샘 근원을 얻었더니
그랄 목자들이 이삭의 목자와 다투어 이르되 이 물은 우리의 것이라 하매 이삭이 그 다툼으로 말미암아 그 우물 이름을 에섹이라 하였으며
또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또 다툼으로 그 이름을 싯나라 하였으며 이삭이 거기서 옮겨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다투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이름을 르호봇이라 하여 이르되 이제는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넓게 하셨으니 이 땅에서 우리가 번성하리로다
읽습니다. 하였더라. 아멘. 자, 명절이에요. 명절이라서 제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두 가지 선물을 좀 드리고 싶어요. 첫 번째가 뭐냐면 다른 주일보다 오늘 설교가 조금 짧다는 것입니다. 나름 선물이에요. <laughs> 두 번째가 뭐냐면 어, 저는 이 명절이라는 의미, 특별히 추석이라는 의미가 그런 거잖아요. 풍성한 한가위, 풍성함의 상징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풍성하게 하신 은혜도 있는데 그건 조금 뒤로 하고요. 명절이 되면 가장 큰 좋음이 뭐예요? 가족들이 원근각지에 흩어졌던 가족들이 모일 수 있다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오늘 우리 가정에 대해서 우리 좀 나누면서요. 어, 여러분들 가정 가운데는 구성원이 있잖아요. 할아버지 할머니도 계시고 아빠 엄마도 계시고 우리 자녀들도 있고. 그러면 그 세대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은 무엇이고 어떤 인생을 하나님께서 복 주시는가. 여러분, 제가 믿음의 종합 선물 세트를 한번 드리고 싶어 오늘 이 말씀을 정했습니다.
아멘이십니까? 믿음으로 오늘 취하셔서 여러분들의 가정이 정말 믿음의 가정, 하나님께서 미소 짓는 그런 가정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창세기입니다. 창세기는 모두 오십 장으로 되어 있어요. 일 장에서 십일 장까지는 하나님 천지를 창조하셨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또 지으셨어요. 그리고 나서 온 인류의, 어, 온 인류가 타락하게 됩니다. 죄가 들어오게 됩니다. 그리고 홍수도 있었고 바벨탑 사건도 있었고, 그렇게 인류의, 인류의 일반적인 어떤 스토리들이 일 장에서 십일 장까지 나옵니다. 그런데 십이 장부터는 모두가 완전히 바뀌어져요. 무슨 모드로 바뀌어지냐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기 위해서 필요한 요소 가운데 하나, 사람이 있어야 되죠. 국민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어떻게 세워가시는가. 그래서 십이 장에서 오십 장까지는 네 사람의 족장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 네 사람의 족장이 누구입니까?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요셉이죠. 여러분, 그런데 제가 퀴즈 하나 내볼까요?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이 네 족장 가운데 가장 오래 산 사람이 누구일까요? 이건 눈치만 있어도 알 수 있어요. 누구요? 예? 이삭. 어, 눈치만 있으면 알 수 있는, 오늘 이삭 스토리, 이삭 이야기를 하니까 이삭이겠죠. 아브라함은 백칠십오 세를 살았습니다. 그리고 이삭은요 백팔십 세를 살았어요. 야곱은 백사십칠 세, 요셉은 백십 세. 그러니까 이삭이요 제일 오래 살았어요. 이 네 명의 족장 가운데. 근데 창세기를 보시면요, 창세기를 지면을 할애했는데 아브라함에게는 열네 장을 할애합니다. 아브라함의 스토리가 열네 장, 그리고 야곱과 요셉은 각각 열두 장씩 야곱과 요셉의 스토리를 하나님 말씀해 주십니다. 그런데 가장 오래 살았던 사람인 야곱은요 몇 장일까요? 제일 오래 살았으니까 한 열여섯, 열여섯 장, 열여덟 장 돼야 되잖아요. 근데 이삭은요 달랑 한 장이에요. 얼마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 인물의 비중이나 존재감이 이삭이 다른 세 사람에 비해서 현저히 떨어져, 떨어지기 때문이 아니라는 거예요. 왜냐하면요, 그의 생애가 너무너무 평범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아버지 아브라함이나 야곱이나 요셉에 비해서 이삭의 삶은요 별로 우여곡절이 없어요. 여러분, 드라마나 영화를 봐도 어때요? 좀 분량이 좀 나와야 되잖아요. 분량이 나와야지 그 시간이 이렇게 확보가 되는데, 이삭은요 그런 분량을 확보할 만큼 우여곡절이 많은 그런 뭐 화려하다든지 뭐가 굉장히 어려웠다든지 그런 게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진리는요 언제나 평범한데 숨어 있는 거예요. 뭔가 화려하고 대단한 것 속에 하나님의 진리가 포함되어 있을 수 있지만 더 중요한 것은요, 우리 일반적인 우리의 평범함 속에 하나님의 진리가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사사시대 때 보면 사사기에 나오는 사사들은요, 다 민족의 영웅들이었습니다. 여러분, 대단한 대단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여러분, 히어로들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스토리가 진행되어질 때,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진행되어질 때 그 위대한 사사들, 히어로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들이 진행되어졌다라기보다는 하나님의 구원의 스토리는 그 히어로가 아니라 정말 평범하다 못해 정말 평범한 한 여인의 가정 룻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역사들을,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들을 우리 가운데 말씀하셨다라는 겁니다. 진리는요, 언제나 평범한 데 있는 것입니다. 이삭의 삶이 비록 여러분 대단하게 화려하지 않았습니다. 대단하게 뭐 히어로 같은 그런 삶을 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평범한 이삭의 삶을 통해서 아름다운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까지도 흘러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 그 이삭의 삶을 우리가 살펴보면서 촉촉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시길, 이삭의 인생을 세 등분으로 나누어서 제가 지금 설명드릴 텐데, 여러분 어린아이는 어린아이대로 부모 세대, 할아버지 할머니 세대 모두가 여러분 그런 은혜를 누리고 우리의 방향성을 설정하고 그래서 믿음의 명문 가정을 이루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가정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첫 번째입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에 나오는 말씀인데 이삭의 청소년 시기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은요, 우리의 자녀들에게 적용되는 말씀이겠죠. 이 창세기 이십이 장에 나오는 이삭의 나이를 학자들은 보통 한 십오 세, 십육 세 정도쯤일 것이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내용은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는 내용입니다. 아브라함이 백 세 때 이삭을 얻잖아요. 여러분, 아브라함의 생명보다 더 귀했던 아들이 이삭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백 세에 얻은 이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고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그럼 번제가 무엇인지 알면요, 이 하나님의 테스트, 하나님의 이 시험이 얼마나 두렵고 무서운지, 일어날 수 없는 일인지 알 겁니다. 그럼 번제는요, 번제의 제물이 있어야 합니다. 근데 번제의 제물을 보통 양이나 이렇게 잡잖아요. 근데 하나님 앞에 번제를 드릴 때 각을 떠야만 했어요. 이 각을 뜬다는 게 뭐냐면요, 머리, 팔, 다리, 동강을 다 내는 거예요. 그것뿐만 아니라 뼈 마디를요, 다 잘라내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 그래서 각을 떠서 죽이고 그 속에 내장을 다 빼서 다 태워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사가 번제입니다. 여러분, 이걸 동물에게는 이해가 되어지는데 사람에게 번, 사람을 번제물로 드리라? 여러분, 있어서도 안 되고 있어도 있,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런 너의 백세에 낳은 아들, 너 생명보다 더 귀한 아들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 뭐 신학적으로는요, 이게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사건이긴 하지만 여러분, 아브라함에게는요 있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난 겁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요, 이 하나님의 말씀에 즉각적으로 순종합니다. 아브라함이 그 아들을 데리고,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산으로 가요. 모리아산에 도착합니다. 나귀와 두 종은 산 아래에 있게 하고요, 아브라함은 이삭만을 데리고 산으로 오릅니다. 아브라함은 불도 들고 칼도 들었는데 이삭은 나무찜을 지고 오르는데, 일반적인 상식에 번제물이 있어야 되는데, 그 동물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눈치가 빤한 이삭이 아버지에게 묻는 겁니다. 아버지, 불도 있고 나무도 있는데 제물로 바칠 어린 양은 어디에 있습니까? 여러분, 궁금하지 않았겠어요? 아브라함은요, 하나님께서 준비해 놓으셨을 거야. 그 한마디 하고는요, 아들 데리고 올라간 겁니다, 산 위로. 여러분, 아비인 아브라함의 마음은 어떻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반대로요, 이삭의 마음은 어땠겠어요? 이 정도면 청소기인 이삭이, 청소년기를 살아가고 있는 이삭이 어떤 분위기인지가 조금은 느껴졌을 거예요. 그래서요, 내가 번제물인가? 내가 죽을 수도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면 어떻겠습니까? 반항을 하든지 아버지를 밀치고 도망을 가든지 그럴 수도 있는데 성경에는 그런 기록이 없어요. 이삭은요, 받아들일 수 없는 이 상황 가운데 이삭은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합니다. 운명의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제단을 쌓고 아들을 번제물로 묶어가지고 아들의 목을 따기 위해서 아버지 아브라함이 이삭의, 이삭에게 칼을 갖다 댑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스탑, 내가 너 마음을 알겠다. 중지시키시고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수장을 보내십니다. 여러분, 우리, 우리가 이 흔히 이 말씀을요, 이 극적인 사건을 통해서 아브라함의 믿음을 우리는 평가합니다. 아, 아브라함이 대단한 믿음이다. 부활의 주님을 소망하고 있었다. 아브라함에게는 포커스를 맞추는데 이삭에게는 우리가 별 생각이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이삭도 그냥 지나칠 수가 없는 겁니다. 이삭의 순종이 정말 대단했던 겁니다. 여러분, 열다섯, 열여섯 대, 열여섯 살 된 청소년기 소년인데 백열다섯 살 된 아버지 밀치고 도망갈 수도 있었을 텐데 그는 순순히 죽음을 기다립니다. 아버지의 말씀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합니다. 여러분, 이걸 통해서 청소년기의 이삭은요, 어떤 사람이었는가? 청소년기의 이삭은 순종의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순종의 사람. 간절히 소망하기는요, 여러분, 요즘 우리 청소년들, 우리의 자녀들이 부모의 말씀에 잘 순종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말씀에도 순종하지 않아요. 그런 자녀들이 많습니다. 자기의 생각이 우선이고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내 생각, 내 경험, 내 원함, 내 욕망이 우선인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중동의 우리의 모든 자녀들은 이삭처럼 순종의 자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창세기 이십사 장 이십오 장에 나오는 이삭의 장년기의 모습입니다. 대부분의 부모 세대들에게 적용되어질 수 있는 말씀입니다. 이삭이 이, 이, 창세기 이십사 장 육십삼 절에 보시면 이삭이 날이 저물 때에 들에 나가 묵상을 합니다. 눈을 들어 보매 낙타들이 오는지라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이삭은요, 야곱처럼 밤새 무언가 하나님과 씨름하며 기도한 그런 열정적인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언제나 사색했던 사람, 경건한 사람이었습니다. 날이 저물었습니다. 조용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그 시간이 되어지기까지 이삭은요, 열심히 그의 일상을 살았을 겁니다. 그런데 날이 저물 때에 그는 들로 나갔습니다. 그래서 뭐합니까? 묵상을 한 거예요. 하나님을 만난 거예요. 하나님 개인, 요즘으로 말하면 개인적으로 하나님과 콰이어트 타임, 조용한 묵상의 시간을 가지고 말씀을 읽고 기도하는 시간, 하나님의 뜻은 무엇이지 바라보았던 시간을 가졌던 겁니다. 여러분, 아마 결혼 문제로 기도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가 아내 리브가를 만나게 되어집니다. 그때가 이삭의 나이 마흔 살이었습니다. 이삭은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기다렸던 거예요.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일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이삭이
이삭이 그의 아내가 임신하지 못함으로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그의 간구를 들으셨으므로 그의 아내 리브가가 임신하였더니.
아멘. 이때는요, 이삭이 육십 살 되던 때였어요. 그러니까 이십, 결혼하고 이십 년이 지났는데 이십 년 동안 자식이 없었던 겁니다. 아버지 그의 이복형 이스마엘은요, 이 나이 때 열두 명의 아들이 있었어요. 아버지 아브라함도 백 세가 되도록 자식이 없으니까 어땠습니까? 그걸 기다리지 못하고 자신의 방법으로 아들 이스마엘을 낳았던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의 형도 그의 아버지도 실패했었는데 이삭은 그렇게 하잖아요. 이십 년을 참습니다. 여러분, 이 중동, 이 근, 이 중동 지역에, 그 고대 중동 지역은요, 자녀가 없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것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얼마나 참기가 힘들었겠습니까? 그런데 이십 년을 참았습니다. 그러다가 기어이 하나님의 응답을 받는데 이삭이 나이 육십 세가 되어서 결혼한 지 이십 년이 지나서 쌍둥이 아들 야곱과 에서를 얻게 되어집니다.
이삭은 이렇게 끝까지 기도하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했던 사람, 그러기를 위해서 모든 그의 일과가 끝나고 나서 들판에 나가서 하나님과 친밀한 시간을 가졌던 사람, 그런 사람이 이삭이었습니다. 이삭의 장년기는요, 깊은 묵상이 있었던 사람, 하나님과 깊은 교제 가운데 나아갔던 사람, 그런 사람이 이삭이었습니다. 그래서요, 장년기의 이삭은 우리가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장년기의 이삭은 늘 기도하고 묵상하는 삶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중동에 속한 모든 부모 세대, 우리 장년 세대는요, 우리의 아무리 바쁘고 힘들지라도 하나님 앞에 조용하게 나가는 우리의 믿음의 골방, 기도의 골방이 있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아무리 바쁠지라도 우리의 삶 가운데 늘 기도하고 묵상하는 삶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삭의 장년기는 그랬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요, 이삭의 노년기입니다. 여러분, 이삭에게는요 남다른 주특기가 하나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우물 파기였습니다. 우물 파기. 여러분, 중동지방은 물이 귀하잖아요. 그래서 어디를 가든지 물을, 우물을 파야만 했습니다. 지금도 차드라든지 어, 아프리카 지역에 가면 우물 파는 사역이 굉장히 중요한 사역이거든요. 그만큼 물이 필요한데 물이 없잖아요. 근데 이삭은 가는 곳마다 물을, 우물을 팠습니다. 남들은 한 번도 파기 어려운 우물이었는데 이삭은 무려 일곱 번이나 우물을 팠던 겁니다. 여러분, 왜? 그냥 한 군데에 우물 잘 파서 그 물 먹고 그 물로 살아가면 되는데 왜 일곱 번이나 우물을 판 겁니까? 돈 많이 벌려고 그게 아니에요. 여러분, 오늘 본문에 읽었던 말씀에 보시면 어느, 어느 해에 흉년이 들어서 이삭이 그릴 땅으로, 그릴 땅이라는 곳으로 이주를 해갑니다. 여러분, 그릴 땅이라는 곳은요, 블레셋 영토였거든요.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복을 주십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백 배의 수확을 얻었습니다. 이삭은 부자가 된 겁니다. 이삭은 부자가 돼서 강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십삼 절 이하의 말씀을 보시면요, 이삭이 우물을 파고 부자가 되고 강해지니까 그 땅의 주인인 블레셋 사람들이 이삭을 시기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삭이 판 우물을요, 메워버립니다. 우물을 팠잖아요. 거기에 흙을, 흙을 메워버렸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너 이 땅을 떠나라 라고 말합니다. 이삭은요, 아무 말 하지 않아요. 그리고 이삭은 또 이주해 버립니다. 그리고서 또 다른 곳에 가서 우물을 팠는데 생수가 또 올라와요. 그런데 거기에 사는 사람들이 또 와서 시비를 겁니다. 이삭이 저항하지 않습니다. 순순히 그 우물들을 다 내어줍니다. 그리고 또 다른 곳에서 우물을 파고 물이 흐르고 또 이주하고 또 이주하고 무려 이걸 일곱 번이나 한 겁니다. 여러분, 이삭이 힘이 없어서 일방적으로 당한 거예요?
힘이 없는 사람은 일방적으로 당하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삭은요, 성경에 뭐라고 말합니까? 그가 부자가 되었답니다. 그가 강해졌답니다. 그러면 싸워볼 만도 한 거예요. 내가 팠는데 너가 뭐냐? 너가 뭔데 나에게 이렇게 하라 저렇게 하라 하느냐? 말하고 싸울 수도 있었어요. 근데 이삭은 그러지 않아요. 여러분, 오늘 십육 절 말씀입니다. 아비멜렉이 이삭에게 이르되 너가 우리보다 크게 강성한즉 우리를 떠나라. 여러분, 시시비비를 따지잖아요. 내가 너보다 더 강하니까 한판 붙어볼래? 전쟁 한번 해볼래? 우물, 우물을 지키는 전쟁 하지 않았습니다. 왜 그래요? 이삭은요, 그만큼 온유한 사람이었다라는 거예요. 온유한 사람. 하나님께서 그를 온유하게 하시니까 가는 곳곳마다 우물이 터지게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 온유가 무엇입니까? 온유는요, 내가 약해서, 내가 힘이 없어서 착하게 살아가고 양보하고 살아가는 그게 온유가 아니에요. 여러분, 온유는요, 진짜 강한 사람입니다. 온유한 사람은 진짜 강한 사람이에요. 진짜 강한데 내 안에 힘이 있는데 저와 싸워서 내가 이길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는데 하나님 앞에 조련되어진 거예요. 하나님이 나의 조련사가 되셔서 내가 조련되어지는 겁니다. 하나님의 다스리심, 하나님의 통치하심 앞에 내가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온유한 사람은요, 힘을, 나의 힘을 마음대로 휘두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답게 오히려 양보합니다. 오히려 더 선하게 반응합니다. 그래서 싸워 이길 수 있지만 그게 아니라 어떻게 해요? 이삭이요, 그걸 내버려두고 양보하고 다른 곳에 가서 또 우물을 파는 겁니다. 온유라는 것은 이런 겁니다. 이삭은 온유한 사람이었습니다. 이삭의 온유한 성품에 아비멜렉 왕, 왕도 탄복합니다. 그래서 제 발로 찾아와서 화해를 청합니다. 그 말씀이 창세기 이십육 장 이십팔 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그들이 이르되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심을 우리가 분명히 보았으므로 우리의 사이 곧 우리와 너 사이에 맹세하여 너와 계약을 맺으리라 말하였노라.
아멘. 여러분, 아비멜렉 왕이요, 그도 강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본 거예요. 온유한 이삭을 통해서 여호와 하나님을 본 겁니다. 그래서 화친을 맺자고 찾아온 겁니다. 여기에 대한 이삭의 대답이 삼십 절 삼십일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삭이
이삭이 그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매 그들이 먹고 마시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서로 맹세한 후에 이삭이 그들을 보내매 그들이 평안히 갔더라.
아멘. 여러분, 이삭이 얼마나 온유한 사람이냐면 자기가 양보했잖아요. 힘이 없어서 양보한 거 아니었잖아요. 근데 화친을 맺으러 왔습니다. 아비멜렉 왕이요. 그러면 어깨 좀 으쓱하면서 이제 내가 어떤 사람인지 좀 알겠니 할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이삭이 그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었다. 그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었다.
이삭의 온유함이요, 여기 너무 잘 드러나는 거예요. 다시 오늘 본문으로 와볼까요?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삭이 거기서 옮겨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다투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이름을 르호봇이라 하여 이르되 이제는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넓게 하셨으니 이 땅에서 우리가 번성하리로다 하였더라.
이삭이 아멘. 여러분, 이 성품이 베이직한 그의 성품이었습니다. 이삭이 거기서 옮겨 다른 우물을 팠더니, 이삭이 또 거기에서 다른 우물을 팠더니, 또 옮겨서 또 다른 우물을 팠더니, 이삭이 다투지 아니하였으니 그 이름을 르호봇이라 하였더라. 르호봇은요, 땅이 넓어진다는 뜻이에요. 여러분, 신약에 오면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신약에 예수님께서 팔복을 말씀하시면서 온유한 자는 뭔, 뭘 한다고요? 땅을 기업으로 받는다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땅 가운데 기름진 은혜로 넓은 땅을 허락해 주신다라는 겁니다. 온유한 자가 결국은 르호봇을 누리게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너무 전투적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득바득 살아갑니다. 조금 더 벌기 위해서, 조금 더 소유하기 위해서, 조금 더 좋은 곳으로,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가기 위해서, 우리는 르호봇을 차지하기 위해서 아둥바둥 전투적으로 살아갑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삭은 어땠습니까? 노년기의 이삭은요, 온유한 사람으로 살았습니다. 힘이 없었던 것이 아니라 힘이 있었지만 오히려 다투지 아니하고 양보하며 살은 온유한 삶을 살았더니 하나님께서 그에게 어떤 복을 주십니까? 르호봇, 이 땅에 넓은 땅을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허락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한번 정리해 볼까요? 세상에는요, 여러 스타일이 있습니다. 여, 성품도 여러 스타일이 있습니다. 베드로나 바울처럼 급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면 그 급한 대로 하나님이 사용하십니다. 점잖으면 점잖은 대로 사용하십니다. 그러나 여러분, 오늘의 이삭의 삶을 보면서 저는 무엇이 보였냐면 우리 예수님이 보였습니다. 온유의 상징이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이 보였습니다. 여러분, 청소년기에 하나님과 부모님의 말씀, 말씀에 순종하는 이삭을 보셨습니까? 장년기 때에 하나님 앞에 늘 묵상하며 기도하는 깊, 기도하는 깊이를 더해가는, 가장 바쁜 인생을 살아가지만 주님과 더 깊이 있게 교제하는 장년기의 이삭을 여러분 보셨습니까? 노년기에는요, 노년기가 될수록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나, 나만 아는 그런 아이처럼 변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런데 이삭은 어떻습니까? 노년기의 이삭은요, 정말 온유했습니다. 더 다른 사람들을 배려했습니다. 온유하게, 온유하게 다른 사람들을 대했습니다. 우리는 그 이삭을 보았습니다. 화려하지 않지만, 오색찬란하지 않지만 하나님께서는 그의 이름의 뜻처럼 그를 바라보시면서 미소 지으셨으리라 저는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우리의 가정이, 이런 가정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자녀 세대는 말씀에 순종하는 은혜가 있기를, 아빠 엄마 세대는 늘 묵상하며 기도가 깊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할아버지 할머니 세대는 더 배려하고 온유한 성품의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 이런 명문 가정 이루어 가십시다. 우리의 삶이 화려하지 않을지라도, 우리의 삶이 오색찬란하지 않을지라도, 무언가 내보일 수 있는 대단한 그런 가정들 아닐지라도 우리의 각 세대마다 이런 이삭의 모습, 아니 더 깊이 나아가서 우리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서 하나님께서 나를 바라보시고 우리의 가정을 바라보시면서 미소 짓는 그런 아름다운 가정, 그런 천국과 같은 가정 이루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가정 되어지기를, 우리 중동교회 하늘가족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다 같이 일어나셔서요, 우리 보아라 즐거운 우리 집, 하나님 우리의 가정이, 우리의 교회가 이런 천국과 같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런 마음으로 이 찬양 우리 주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